네, 반갑습니다. 탁프로입니다. 오늘 이제 뭐 트럼프 한마디에 엔비디아가 주춤하더니 삼성부터 시작해서 하이닉스, 뭐 우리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추가적인 탄력에는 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 바이든 행정부가 이 대만 TSMC 등이 지급한 반도체 보조금에 대해서 문제를 삼은 부분인데요. 이 국내 시장까지도 이제 덩달아 위축되면서 오늘 한미반도체도 약 마이너스 5% 정도 하락 흐름이 발생된 부분이죠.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뭐 매도를 하시거나 추가 하락에 대한 걱정은 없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 주체 수급들 또한 이제 오늘이 아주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저점에서 강한 매수의 수급들 우리가 또 실시간 창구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이 부분들은 제가 잠시 뒤에 실시간 수급도 확인을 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리 한미반도체 중소형주가 아니죠. 지금 이 구간에서 이제 빠른 급등의 흐름보다는 최근에 이 숨고르는 구간들 이후에 이제 물량들을 한번 소화를 이어가야 되겠죠. 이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는 주체 수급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손을 다 같이 잡으면서 수익을 만들어 주지는 않죠. 그만큼 이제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는 또 이 주체 수급의 움직임들도 파악을 해 나가야 되는 부분이고, 이 주체 수급들이 움직인다면 이제 양봉이든 음봉이든 이 차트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 그렇기에는 이제 거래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이 거래는 이제 다른 주체는 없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현재 이 변동성 없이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현재 이 신규 본들 추가 시장 확대에 대한 기대감, 또 이 증권사들은 줄줄이 목표가를 또 상향을 하고 있고, 그 안에서 또 대주주인 곽동신 부회장의 자녀들에게 3천억 원대 증여 소식까지 또 들리면서 현재 저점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또 이런 부분이 이제 강하게 붙었고, 근데 왜 안 오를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수익 가져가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기회의 구간들을 저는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매도를 하시면 올라가고, 지금 이제 뭐 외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죠. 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마찬가지로 다시 또 상당히 강하게 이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쁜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신규나 추가 매수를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도 오늘 기회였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신규 매수의 타이밍이었다, 저는 이렇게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지금 물량 소화를 하는 구간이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는 정말 매도의 타이밍이 아니라 매수의 타이밍으로 가져가셔도 될 것 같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 이 장중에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런 부분을 많이 보여줬는데요. 이런 흐름들이 반복이 되는 신호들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는 흐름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는 이 물량 소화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이제는 저점까지도 높아지는 움직임이 발생이 되면서 이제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저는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 부분에서는 이제 신규 추가 매수도 괜찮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15만 원, 16만 원 이하 구간에서는 저는 더 챙겨 가셔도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구간에서 지금 강력하게 이제 상승을 이어가는 부분에서 이 고점에서 잡히고 있는 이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이 구간에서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신데, 이전 고점에서 이 돌파가 됐을 때 이제 또다시 신고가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새로운 추가 상승의 흐름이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어떻게 이렇게 올라갔다 올라갈 수도 있지만 어떻게 갈지 정확하게 기준을 세우고 대응을 하셔야 되겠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부분에서 내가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하셨을 때 수익을 가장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어떤 부분에서 매도하셨을 때 수익을 받아보실 수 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010-6491-5334번으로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특별히 매수, 매도 타이밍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문자 보내는 게 좀 번거로워. 제가 옆에 방법도 기재해놨습니다. 제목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두 개 링크 확인이 되세요. 이 첫 번째 링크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링크고요. 이 두 번째 링크는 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자 링크 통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이라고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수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특별히 영상에서 공개할 수 없는 7월 단기 급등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이밍, 종목명까지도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고요. 나는 한미반도체가 조금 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특별히 한미반도체 매수, 매도 타이밍 공유해드리고요. 난 두 개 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두 개 다 보내주실 경우 제가 두 종목 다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텔레그램방 이 2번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제가 텔레그램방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 텔레그램방은 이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뭐 종목에 대한 뭐 브리핑도 해드리고 그날 그날 정리해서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그리고 매일 이렇게 무료 관심주 해서 종목명, 매수가, 매도는 어느 타이밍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간략하게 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참고하셔서 7월달 수익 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입장하셔서 제가 영상으로는 제가 그때그때 말씀을 드릴 수 없다 보니 텔레그램 방도 입장하셔서 탁프로가 어떤 종목을 공유해드려서 어떻게 수익 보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러시려면 잊지 마시고 010-6491-5334번 또는 제목 하단에 더보기 클릭해 주셔서 이 1번 링크 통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특별히 영상에서 공개할 수 없는 부분 제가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챙겨 가셔서 7월 달에는 수익 보시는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제일 중요한 비용은 100% 무료입니다. 텔레그램 입장 정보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이렇게 우리 주주님 보시면 영상 나오는 내용이고 설명글 하단 보시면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입장 방법 상세하게 설명 남겨다 드렸으니까 편안하게 보시고 입장 요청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핵심 정보방에서는 단타 종목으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 올리고 싶은 분들은 제가 종목, 목표, 매수, 가격 그리고 좀 안전한 손절가까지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앞으로 계속해서 힘내시고 안전한 주식, 즐거운 주식 중요한 부분을 바로 탁프로의 생각을 조금 보태서 계속해서 수익나는 주식 이끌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그동안 제 영상 너무 좋아해 주셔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던 이벤트로 초대박 히든 종목 하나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우선 기사 내용을 조금 가지고 왔고요. 삼성 이재용 회장이 10년 만에 찾은 저커버그, 이재용을 만난다. 여기서 저커버그 같은 경우에는 구 페이스북 창시자이고요. 현재는 메타그룹 CEO입니다. LG전자 XR 헤드셋에 메타가 들어간다. 농협 투자, LG전자 목표주 상향, SL기기, 협력 긍정적, 지난해 4분기 AR, VR 시장 130% 성장. 삼성전자 요즘 계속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재용 주 삼성 본격화 시동 걸었다는 내용이고요. 또한 마크 저커버그 같은 경우는 재산이 37조 불어나 전 세계 갑부 랭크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마크 저커버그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경제 파급 효과, 국내 관련 증시에 막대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내용을 좀 전달해 드릴 부분입니다. 이렇게 저커버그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창업주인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서도 재산 싸움에서도 저커버그가 이겼다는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전기차가 조금은 지지만 요새는 AI 뜨면서 뜨겁게 순위를 역전했다는 내용이죠. 자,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메타 손을 잡고 XR용 게임에 몰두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XR 시장 올해 하반기 경쟁 본격 관련 업종 수혜 전망을 또 예측하는 부분이죠. 자, 바로 차트를 보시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계속 외인 같은 경우가 계속해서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도 아시겠지만 이런 주식시장의 큰 손이라 불리는 이들은 굉장히 발빠르고 분석적이며 좀 체계적이죠. 저희보다 정보 없는 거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인정해야 될 부분이지만 외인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는 앞으로 크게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기관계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앞으로 비전이 너무너무 좋고요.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대할 만한 가치가 굉장히 높으며 어마어마한 상승을 가져올 종목이다. 제가 좀 자신 있게 다시 한번 추천드리는 히든 종목입니다. 이렇게 거래량 또한 계속해서 꾸준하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폭발적인 상승 전이라고 상당히 들고요. 이런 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셔야지만 앞으로 급등으로 최고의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영상 중반에도 우리 추천드렸던 히든 종목으로 수익 나셨던 주주님들께 축하드린다는 메시지를 전달해 드렸는데요. 우리 주주님들 여기까지 영상 시청을 하셨다면 제가 드리는 추천 히든 종목 꼭 받아가셔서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좀 편하게 받아가셔서 추천 히든 종목 좀 궁금하다, 구경이라도 해보자, 요새 XR 관련 삼성, 반도체, AI 관련 장이 대세라는데 나도 좀 동참해서 수익 좀 보실까 하는 우리 주주님들 옆 제 번호 010-6491-5334번으로 메타라고 한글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이랑 가격 전략 상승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모멘텀까지 자세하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아직 저점이라는 거를 제가 정확하게 당부를 드리는 부분이고, 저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몇 달 뒤만 돼도 너무 상승해버리면 우리가 추천드렸던 그 이후의 부분에 대해서는 금액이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살 엄두도 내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특별히 추천해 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나는 아직 뭐 살 여력이 안 되고 다른 주식에 돈이 물려있다, 다른 사람 얘기 같은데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나도 요렇게 XR 관련 AI 반도체 관련해서 눈 좀 돌려봐야겠다, 그래서 수익 좀 봐야겠다 하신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제가 아끼고 아껴뒀던 추천 급등주니까 저와 함께 하시는 주주님들 힘내시라고 특별히 고르고 골라서 무료로 추천해 드린 거니까 메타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면 절대적인 목표 금액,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까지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같이 수익 나실 수 있도록 메타라고 꼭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생각에 앞으로 안전한 주식, 즐거운 주식, 꾸준히 수익 나실 수 있는 주식 계속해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드리는 깜짝 선물 이벤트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매일매일 드리는 추천 급등주 딱 한 종목만 매일 엄선해서 선정한 딱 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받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클릭해 주시면 문자 바로 전송도 가능하시고요. 나는 오전이 시간이 괜찮다 싶으시면 오전, 나는 오후가 좀 시간이 괜찮다 싶으시면 오후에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오후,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드리는 추천 급등주 딱 한 종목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깜짝 선물이니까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거니까 부담 없이 드리는 추천주가 어떤 것이 있나 살펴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주식하시는데 도움이 되고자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탁프로가 드리는 매일매일 드리는 추천 급등주 매일 엄선하고 선정해서 딱 한 종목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은 금이다라는 얘기도 있죠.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소통하면서 수익 나는 주식 계속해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